오늘은 출시하자마자 품절 대란을 일으킨 혁신의 혁신 LG그램 이천이십오 프로 울트라 세븐 애로우레이크 십칠 인치 노트북의 역대 최대 할인 소식을 빠르게 들고 왔습니다. 노트북 구입을 고민하는 분들이라면 지금 구매해야 합니다. 노트북은 새학기 들어가기 전 신제품 출시할 때 가장 큰 할인 혜택 받을 수 있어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품절 임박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이백오십구만 원인데 쿠팡 와우 회원이라면 이십오만 구천 원 와우 할인 중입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 십만 원 와우 쿠폰 할인까지 더해 무려 이백이십삼만 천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지금 삼십오만 구천 원이나 아낄 수 있으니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구매하면 출시기념 이벤트로 무선 마우스, 노트북 파우치, 한컴 오피스 밸류팩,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이 개월 이용권 등 다양한 사은품까지 받아갈 수 있습니다. 신청기간은 일월 칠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이며 사월 이십일까지 응모가 가능합니다. 수량이 품절되면 이벤트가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꼭 사은품 무료 증정 혜택까지 받아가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LG그램 이천이십오 년형 프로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LG그램 이천이십오 년형 프로는 인텔 최초 AI 전용 엔진이 탑재된 인텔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모델별로 프로세서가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본인의 사용 목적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영상 편집, 디자인, 고사양 게임에는 인텔 코어 울트라 이백 에이치 시리즈의 애로우 레이크를 추천드리고 AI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인텔 코어 울트라 이백 브이 시리즈의 AI 특화 CPU 루나레이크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고성능 기능이 들어간 노트북은 발열을 걱정할 수밖에 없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최상의 작업 효율을 위해 쿨링 시스템도 제대로 만들었더라고요. 메가 듀얼 cooling fan이 탑재되어 고성능 작업에도 노트북의 온도를 안정적으로 낮춰주어 버벅거리지 않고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LG그램 새로운 모델은 디스플레이 변화도 빼놓을 수 없는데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과 이천오백육십 천육백의 더블유큐엑스지에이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여 더욱 생생한 색감을 느낄 수 있어요. 디자인, 영상 작업 혹은 에프피에스와 같은 게임하는 분들이라면 미세한 부분까지 잡아주는 디스플레이에 만족감이 높으실 거예요. 또한 anti-glare로 빛반사가 적어 야외에서도 또렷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을 살 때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배터리이죠. 최대 이십오 점 오 시간으로 꺼지지 않는 배터리 힘을 느껴보세요. 외출할 때 충전기 깜빡해도 전혀 불안하지 않습니다. 대용량 배터리 칠십칠 와트시가 적용되어 배터리 사용 시간을 늘렸습니다. 여기에 on-device와 클라우드형 AI 서비스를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는 멀티 AI 기능도 제공합니다. 그램챗 on-device로 네트워크 연결 없이도 AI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그램챗 클라우드는 네트워크에 연결해 지피티 사오를 기반으로 복잡한 문제에 대한 답을 해주는 AI 기능입니다. 과제부터 업무까지 나만의 똑똑한 에이아이를 경험할 수 있어요. 이 모든 고성능 기능이 다 들어있는 십칠 인치 노트북이 무게가 단 천삼백육십구 그램으로 역시 그램이 그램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램만의 초경량 아이덴티티까지 완벽하게 설계된 제품입니다. 이상으로 새로운 LG그램 이천이십오 년형 프로 울트라 세븐 애로우레이크 십칠 인치 노트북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역대급 성능 업그레이드임에도 더욱 가벼워진 엘지그램을 삼십오만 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